이번 영상에서는 세계 일 위 선물 거래소인 바이낸스 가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으로 누구나 선물 거래를 시작할 수 있도록 쉽게 가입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컴퓨터보다는 모바일이 훨씬 빠르고 간편하기 때문에 모바일로 가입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저의 영상 아래의 댓글란을 클릭하시고 수수료 할인이 자동으로 적용되는 가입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연결 앱을 크롬으로 연결해주세요. 이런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아이디로 사용할 이메일 또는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줍니다. 아래 체크박스를 체크해주세요. 아래 Continue 클릭. 아이폰의 경우 이런 Verify가 뜨면 맞는 사진을 골라 진행해주세요. Verify를 진행하고 나면 방금 전에 입력했던 여러분들 메일로 가보면 인증코드가 와 있을 겁니다. 그 코드를 여기에 입력하면 됩니다. 코드를 입력하고 Continue를 클릭해주세요. 그러고 나면 비밀번호 설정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비밀번호는 최소 여덟 글자 이상, 숫자 한 개 이상, 한 개 이상의 대문자가 포함되어야 비밀번호가 설정됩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Continue를 클릭해주세요. 쿠키 설정이 뜨는데 저는 거부를 눌러주겠습니다. 이 화면에서 보시면 수수료 적용이 할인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가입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바이낸스로 입금과 출금까지 하시려면 신원인증과 보안 설정을 해주셔야 완벽한 계정이 되는데요. 신원인증을 하기 위해 바이낸스 어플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은 앱스토어에서, 갤럭시를 쓰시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바이낸스 어플을 다운받습니다. 저는 아이폰을 쓰기 때문에 앱스토어에 들어와서 상단에 바이낸스를 검색하면 바이낸스 어플이 보입니다. 설치를 해줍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를 눌러줍니다. 초보자와 경력자 선택사항이 나오는데 초보자로 선택하시면 가입 절차가 복잡해지기 때문에 제가 경력자로 들어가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에서 하단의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방금 전에 회원가입한 아이디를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Continue 버튼 클릭, 비밀번호를 입력해줍니다. 그럼 메일로 인증번호가 발송되는데 인증번호까지 입력해줍니다. 이제 조금만 기다리시면 자동으로 신원인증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거주국가가 대한민국으로 설정되어 있는 걸 확인해주세요. 아래는 인증할 신분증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순서대로 운전면허증, 여권, 주민등록증입니다. 저는 여권으로 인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assport를 클릭하시고 아래 Continue 클릭, 신분증을 직접 촬영할지 앨범에서 업로드를 할지 선택창이 나오는데요. 업로드를 하면 오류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직접 촬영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Take Pictures를 선택해 주시고 아래 Continue를 눌러주세요. 카메라 접근이 뜨면 허용해주세요. 여권에 사진과 정보가 나와 있는 곳을 촬영해줍니다. 다음은 셀카 인증인데요. 하단의 노란색 버튼 Continue를 눌러주시고 카메라가 켜지게 되면 카메라 화면에 얼굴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신분증의 내용이 자동으로 입력되는데요. 중간 Residential Address에 주소를 입력한 뒤 아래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직업 선택창이 뜨게 되는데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상관없습니다. Unemployed를 클릭하고 아래 Continue 클릭. 여기까지 신원인증이 끝이 났습니다. 검토까지 한 시간이 걸린다고 하지만 보통 십 분 이내로 끝이 납니다. 이제 노란색 버튼을 눌러주시고 홈화면으로 가주세요. 팝업창은 모두 꺼주시면 됩니다. 좌측 상단에 메뉴 모양이 보이실 텐데요. 클릭해줍니다. 지금은 검토 중으로 pending으로 나오지만 검토가 완료되면 Verified로 바뀌게 됩니다. 이제 우측 상단의 톱니바퀴 모양을 클릭해주세요. 아래에 테마가 보이실 텐데요. 클릭해주시고 다크 모드로 설정해주시면 화면을 좀 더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뒤로 돌아오셔서 마지막으로 보안 설정까지 해볼 텐데요. 보안 설정도 정말 쉽습니다. 프로필 옆에 화살표 모양을 클릭해주세요. 가운데에 Security가 보이실 텐데요. 클릭해줍니다. 가운데에 있는 Authenticator 앱이 바로 구글 오티피입니다. 클릭해주세요. 한 번 더 노란색 버튼을 클릭해주시면 방금 전처럼 이메일로 인증번호가 발생되는데 발송된 인증번호를 입력해줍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이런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이제 구글 오티피 앱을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은 앱스토어에서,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 구글 오티피를 검색해주고 설치를 해줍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를 눌러주시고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구글 계정을 선택해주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코드 추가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세요. 계정 이름은 바이낸스로 적어주시면 되고 다시 바이낸스 앱으로 들어와 고유키 옆에 있는 카피를 클릭해주세요. 복사한 고유키를 구글 오티피 앱의 내 키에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아래 추가 버튼 클릭. 이제 구글 오티피가 생성되었습니다. 다시 바이낸스 앱으로 들어가서 아래 Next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구글 오티피 번호를 입력해주시고 Submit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제 모든 구글 오티피 설정이 끝이 납니다. 뒤로 가기를 클릭해주세요. 구글 오티피가 활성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바이낸스로 입금과 출금, 선물거래까지 할 수 있는 완벽한 계정이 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바이낸스로 입금, 선물거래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